안녕하세요. 오늘 품평회는 뭐 대충 이런 것도 나왔고요. 아, 오늘 그 이, 이 품평회 턴테이블을 컨트롤하는 담당자가 오늘 안 나왔어. 왔는데 어디 갔는지 지금 안 보여.
저 베이스는 어디서 난 거야?
그래가지고 이거 그리고 이게
아, 기증 나눠. 아니 아니 저기 제품이야 저게?
이게 미친 거죠. 삼 호 대 일 인형을 에다가 이지랄을 해놨어요. 죄송해요. 이게 한 손으로 해서 이게 접사가 안 되는, 아 잠깐만, 접사가 안 되는데
전혀 안 되는데.
좀 띄고 확대를 해.
어, 됐다.
이게 따로 찍어놓는
빨리 보라 그래. 보시라 그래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이게, 이게 삼 호 대 일이에요.
나중에 또 볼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음.
이거는 얘가 만든 거거든요.
아, 얼굴 찍지 마. 아, 아, 아.
어, 자, 눈만 가려. 어, 얘가 만들었어요. <laughs> 변태 기질이 있어요.
음.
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아니야.
충격 거.
좀 몇 바퀴만 돌려봐. 아니, 오늘 나왔던 거 그냥 대충 스케치만 하고, 어, 근호 걸로 넘어가게.
살색이 막 저거 같아.
빨리 좀 해. 사람들 관심 없어, 어차피. <laughs> 어.
어? 살색이 섹스가
아, 예, 이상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오늘의 이제,
돌, 돌, 돌.
살색이 뭐야?
돌.
야, 조용히 해. 그냥 근호씨 와이프가 지금 보고 계신데잖아.
아니 너랑 좀 그렇다 이거는.
지금 연락이 안 되네요.
음.
어, 해놓으면은 나중에 보시겠지. 자, 근호만을 위한.
색감이 그렇다. 곱긴 한데
여자는 고와야 돼, 형.
자, 시작.
내 취향은 아니, 내 스타일은 아니야.
네, 요거는 그 반다이에서 이렇게 뽑기로 돈 넣으면 이렇게 동그란 거 통 나와서 까면 나오는 그 네, 가차폰 시리즈인데 요거 이제 종류별로 있어요.
가샤폰 뭐? 어.
이렇게 그 배랑 눈에 자기네들 엘이디 칩을 넣으면 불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가 나, 만들어진
음.
저번에도
건데, 제가 그거를 그냥 상시 전원 될 수 있도록 밑에 이제 티피
아니 나오는데 저기 필요하잖아.
조용히 해.
사공오육이라는 칩을
조용히 해.
음.
넣어가지고 여기, 여기 칩 요거 한 오백 원 정도 하거든요.
어.
요거를 C핀, 마이크로 C핀 그 핸드폰 충전기에 꽂으면 한 사 볼트 정도 전원이 나와가지고 엘이디를 다른 색깔 연결하면 저항도 연결해야 되고 터질 수 있는데 흰색은 이 사 볼트를 버틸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갖고 이제 저는 이제 귀찮으니까 이거를 다 흰색만 사서 엘이디를 그다음에
음. 충전식. 음.
알리에서 알리에서 사신 거예요?
네? 나 알리에서 사고 국내에서도 이거 한 오백 원에 팔고 있어요.
음,
그 요새 아두이노 이런 것 때문에 파는 데가 많아져가지고 학생들 교육용으로 팔아서, 네.
엘이디가요?
음.
그래서 요거 상시전으로 C핀 연결하고 엘이디는 항상 흰색으로 연결해가지고 흰색에다가 원하는 색깔 있으면은 클리어 도료로 색깔 칠하면은 뭐 빨간색이나 노란색도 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요거 한 개에 안녕하세요.
클리어로. 음. 아우, 팔 아파.
엘이디 한 스무 개까지 붙일 수 있어서 이거 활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.
아우, 팔 아파.
잽싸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멋집니다. 어.
끝났어요?
아니 근데 이거 그거 뽑기요?
예. 네네.
어, 뽑기 왔는, 뽑기 얼마짜리야?
칠천 원.
칠천 원?
아, 그거 가차풍이요?
네, 가차퐁.
그, 저 조립하는 거예요?
예, 요게 클리어도 있고 뭐 색깔 있는 버전도 있고 뭐 그런.
어, 그 가성, 가성비가 좋은 거네, 그러면?
아니, 칠천 원 그 껍데기 안에 요게 지금 하나에 다 들어있던 거야?
어? 이게 더 아, 가성비.
어, 네, 이게 맥, 그 프레임이 프레임만 있는 거하고 프레임 없이 껍데기만 있는 거하고
아, 근데 진짜 좋은
형 여기서 담배 피우면 안 돼.
클리어 있는 거하고 세 개가 있는데 두 개를 합치면 이게 돼요.
어. 아, 클리어는 빼놓고.
네네.
음.
사, 그렇게 치면 만 사천 원.
그러니까, 어. 이야.
지금 이거 티 시리즈 몇 개
잘한다.
너무 잘했는데.
나온 거야?
어.
제타도 있어요.
이게 야, 프로그램이 뭐였었지?
됐어, 하지마, 하지마.
<laughs>
어? 야!
야, 프로그램이 뭐였었는지 모르겠어.
거의, 거의 아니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어, 거의 끝났어요.
지금 시간이 몇 신데, 씨.
아이, 가서 딱 시간이 이렇게 됐는 줄 몰랐네.
아, 너 가서 뭐 했어?
어? 아, 짐 다 챙기고,
어. 연성이랑 수다 떨다 왔지.
아, 커피 한 잔 하고 가라 그러는데 또 냉정하게 못 끊겠더라고.
어, 잘했어.
그래서 커피 한 잔 하면서 얘기하면서 잠깐 얘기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됐더라.
어. 아유, 아유, 전화도 안 받더라. 그래가지고 나는 양손으로 뭘 힘들게 들고 오느라 전화도 못 받나 보다 했더니, 음, 죽었어, 너, 씨.
아니야, 그게 아니고 저기 뭐지? 그 공방이, 개인 공방이 위에 있더라고. 칠 층.
어, 있어.
아, 삼 층.
어.
거기 가서 잠깐 커피 한 잔 하고 핸드폰을 두고 온 거야.
어. 아, 아.
그래가지고 그렇게 됐네. 예, 예.
음, 그랬어? 그 뭐 갖고 왔어? 그래서 품평회는.
그래서 품평회에는 쓸데없는 거 하나 가지고 오긴 했는데 잠깐 조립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 어. 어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내 거.
어, 어, 어.
그래요. 빨리 끝내자. 응.
자, 십팔 대 일 자동차를 <coughs> 경찰차하고 그, 어, 드라마 모범택시에 등장하는 다이너스티 모범택시 그거 하려고.
이게
뭐라고?
지금은 이 차 아니래.
어, 쓰리에서는 그랜저로 바뀌었어. 왜 안 돌아가지? 어.
형이 만든 건데.
어, 이상, 끝.
음, 멋집니다.
음.
음. 이거 엘이디 안 나요?
아니, 아니, 안, 안 넣어. 나는 근호가 아니야. <laughs>
켰어, 이 밑에?
아니, 안 켰어. 그냥,
아 그냥
켜봐, 이제.
아니, 됐어.
안 하게요.
그냥 사람.
형, 형밖에 안 남았어 이제.
너만 남았어.
아, 나만 남았어?
<laughs> 예.
어.
이것도 이것도 가차 아니에요?
이거 보셨나요? 아, 이게 반다이에서 나오는 컴비지라 그래가지고
어.
아,
공비.
이렇게 돼 있어요.
음.
가격이 칠천팔백 원인가?
한 박스에?
하나에.
어, 뽑기하고 아까 가격 똑같네.
하나에. 네, 칠천팔백 원인데 이게 열 개가 한 박스에 음. 들어가 있고 그거 한 박스씩 사야지 돼요.
어.
원래대로.
음.
원래 이제 그런데 이 저 용산에 저는 그걸 까가지고 자기네가 골라가게 팔더라고.
네.
아, 그래?
그래서 몇 개를 샀어요.
네.
그냥 그 가격에?
응. 근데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몇 분해가 되거든. 팔도 이렇게 분해되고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.
어, 어. 어.
하는데 사람들이 어 칠도 다 돼 있어.
칠도. 그러니까 돼 있는 것 같아.
다 돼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재도색,
디자인만 살짝 바꾼
색깔은 제가 그냥 있는 거 썼어요.
어?
재도색을 해요.
뚝 떨어지네.
그래야겠지.
다르잖아.
어, 맞아, 그렇게 해.
어, 재도색을 해서 해놔, 해놓은 걸 봤는데
어. 음.
섬인가?
너무 이쁜 거야.
아,
나온 팀이잖아.
음.
음.
이거 도색하시게요?
그래서 얘는 재도색 한 건 아니고
해보려고. 근데 재도색을 에어브러쉬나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 붓, 붓으로 해요.
붓도색이던데.
대충 그냥.
네.
거의 그, 그거겠는데?
손가락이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데 꺾여요,
그 워해머처럼.
어, 어, 어,
이렇게가.
맞아.
어.
음.
어.
아예 알지 같은 느낌,
그런 것처럼.
어렵지.
손가락.
근데 예상외로 어, 디테일이 좋아.
어, 워해, 워해머.
예, 이상하네.
심, 심지어는 얘는 이렇게 분해도 돼.
와.
얘가 안, 안쪽에 이렇게 사실은 건담 얼굴이 있다라는 것도 처음 알았어.
아.
아, 어?
얘 얼굴 안에는 건담이 들어있대, 원래.
맞아요, 있어, 있어.
왜?
어디, 어디?
애니메이션에 그게 애니메이션.
어, 애니메이션은 원래 건담을 개조를
아,
아니, 이 대가리가 여기에 들어있대.
해서 얘 수정용으로 이렇게 만든 거래.
아니,
얘는 이름이
아니
잠시만요.
뭔데?
건담이 쟤를 뒤집어 쓴 거야.
아, 그래?
아니, 실제로 보면 일 년 전쟁에서 그렇다고요?
아니, 아니.
모르겠어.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는데
애니메이션에서 그렇다니까.
아,
그렇대.
그 옛날 거에?
애니메이션에서 설정이 그래?
공공칠구에?
요번에 나온 거.
그러니까
아, 요번 거지.
네.
예, 그쵸. 옛날 건 아니고.
원래 이름이 뭐지?
주고크.
코크
지고크.
주고크가 원래 작은데 저건
안에 저스티스가 들어있는
그럼 저건 엄청 큰.
아, 그러니까 이제 요, 요즘 나온 버전인 거죠, 그러니까.
저거 있잖아. 그 저거 뭐야 그 막 모형끼리 싸우는 거 반다이 그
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.
어? 들어가네?
애니메이션 보면은 장난감끼리 싸우는 거 있잖아.
네, 원래 그렇게 쑥 집어넣어 놓고
야, 쟤는 안 들어가요?
어.
얘는 안 들어가 있는 거, 얘 모델이 얘, 얘가 원래
안 들어가.
어.
모델이고 얘는 원래 모델이 이게 아니라 건담이라는 얘기예요.
어, 한 명이 보고 있어.
건담이 칼 썼다고 저 칼을.
그 와이프.
아.
나 모르는 게 없다니까.
아, 그게 원래 저게 저런 거야?
어.
대단하십니다.
건담이
저 탈을 썼다고.
아니, 와이프분 이런 거를 보시고.
일부러 나쁜 놈인 척 한 거네.
어, 원래 우리 모임이 근본 없는
어?
어, 저
모임이라.
그러니까 저거 한
와이프는 진짜 안 보는데, 절대
다, 다 감시하는,
거네, 그거. 어?
안 보는데.
감시하는 거야.
그거 몰랐네.
아니야, 저, 저 좋은 놈이야, 좋은 놈.
그 반다이
여자 있나 보시나?
하, 언제 한번
<laughs> 여자
반다이 장난끼리
오시라 그래.
있나 보시는 건가?
싸우는 거 로봇 장난감
어,
예.
응?
만들어가지고
어,
아니, 근데 형, 이거 플라스틱이에요?
시리즈야.
어.
이거 플라스틱
뭐가 틀려?
어.
약간 연질 느낌.
연질, 연질 느낌이 나요.
아, 연질? 그럼 나 이제 도색 잘못하면 이거 다 벗겨지겠네. 음.
아크릴은 괜찮아.
아, 그럼 괜찮아요?
손톱으로 긁으면 다 긁어지겠지.
그렇지.
그렇겠지. 그, 대, 그 마, 마감해야지.
아니, 그러니까. 아, 그거는 다 그런데. 음.
떨어지면 이제 후두둑 떨어지거나.
너 말고는 안 떨어뜨려. 하, 칠칠 맞아가지고 씨.
진짜 그럴 거야 저한테?
근데, 근데 맞, 근데 형 말이 이 형,
어, 그럴 거다. 어쩔래?
나 다 뿌리 깔 거야.
이 형 말이 맞는데? <laughs> 이거 여기 떨군 사람 형밖에 없어.
나, 나 다 뿌리 깔 거야.
어?
이거 목서만 넣어도 이쁘겠다.
예?
목서만 넣어도 이쁘겠어.
그죠? 예.
이거 선물이에요.
예상외로 이쁘더라고.
승철이 나 줬어.
이게 근데 칠천팔백 원이면 어, 이건 뭔가요?
삼총사, 레진, 복제품.
음, 선물인가 봐.
비행기.
선물이야?
아, 비행기 맨 끝에 거?
선물이야?
오,
굉장히 유명한
뭔데?
비행기.
니케 이거 많이 들고 가고.
그걸 왜, 왜 줘?
저 박스 이 박스
마지막.
이게 다른 거 다 있는데, 다른 거 다 있는데 얘만 없어.
<laughs> 아니, 저게
원래 이거를 일곱 개를 사면
뭐가, 그게 뭔데?
그쵸.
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비행기가 나오는 건데,
근데 데칼이 없어.
그, 그게 나오는 거예요?
데칼, 난 데칼 안 붙여요. <laughs> 조그만한 거 뭐. 데칼이 아니라 스티커예요.
음,
그 캐노피도 있죠, 거기?
예, 캐노피 있네.
얘가 뭔가 좀
이제
감사합니다.
품질이 좋아.
드래곤볼이 다 모였습니다.
예, 예, 감사.
부럽네요.
일곱 개가 다 모였네.
아우, 음, 음.
축하해.
감사.
축하합니다.
요거 발바닥도
아, 저도 하나가 없는데 지금.
예, 예.
안에 건담 들어있는 거여서 발바닥 입고 가운데 끼고 있는 그 그대로
너 이거 칼에다 넣으려고 그러는 거지? 칼 다 만들었냐?
카레에 넣어서 드세요.
구현돼 있네요 지금.
아, 그때도 다 만들었잖아, 그거.
아, 그래요?
아, 하나 또 있어.
칼 또 만들게?
그런 것까지는 잘.
만들어야지.
<laughs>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
아, 있는 거 팔지 왜? 있는 거 팔면 되지.
있는 거 팔았지.
누구한테?
음, 이쁜 것 같아요.
근데 또 만들어서 또 팔어?
예상외로.
하나 또 있다고 집에.
아니, 또 팔어?
팔아야지.
사장한테?
야, 여기, 여기 수정이한테 네가 줬던 저기 디오라마도
똑같은 걸 또 산대?
자, 이상입니다.
있던데.
자, 먹으러 가시죠.
네, 택시 해야지.
예?
야, 수정이한테 줬던 디오라마 있더만.
택시?
한 거야?
했어.
한 거야?
어, 아까 했어.
반가에 팔아서.
얘 박스 꼼지락거릴 때.
어? 반가에 그냥 가려니까 안 주지.
이거 반가해요. 오십에 팔고 이십오씩 하자.
그래.
그래 그래.
뭐를?
진짜로?
그럼.
무겁, 무겁다.
야, 저 오십밖에 안 줘, 니네 사장?
팔아야 주죠 아직.
야, 저 오십밖에 안 줘?
아니, 씨, 돈 얘기는.
아, 오십 너무 싼 것 같다, 형. 칠십 어때? 세보니까.
갑자기, 어?
<laughs> 어.
씨발, 이게 통하네.
아니, 육십 어때, 육십.